네, 이번 경기는 morten 선수와 ian 선수의 경기인데, 야, 그래도 ian 선수가 지금 4월 월별 파이널에서 보여준 폼이 되게 좋았기 때문에 morten 선수의 그 네임밸류가 있음에도 66대 34, 생각보다 그렇게 퍼센트가 큰 차이는 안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번 대회 변수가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ian 선수가 또 언더독의 반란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한번 가져봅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위쪽에 ian 선수, 아래쪽에 morten 선수입니다. ian 선수가 이제 그냥 기본 해골을 가져왔다는 건 진화 해골은 절대 쓰지 않겠다는 뜻이고, 일단 엘정 도구로 견제하면서 데미지 살짝 들어갔어요. 화살까지 뽑았고 진화감전에다가 화살. 이러면 일단 소스가 골렘 쪽보다는 자이언트 쪽에 좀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고요. 진화 발키리, 이러면 진화 발키리에 진화 뇌전탑이 들어가 있는 게 가장 무난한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죠. 와, 도끼맨 있는 매칭. 이렇게 되면 빅덱 입장에서 도끼톤의 발키리를 만났다는 건 굉장히 속상한 매치업이긴 합니다. 일단 자이언트는 반대로 붙여주면서 들어갔어요. 도끼맨이 이제 공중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왼쪽에 빠졌으니 그걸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한번 힘을 주는 그림이죠. 자, 이렇게 되면 피닉스 수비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는데 토네이도 활용해서, 근데 엘릭서가 다 빠진 턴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뒷라인 막기가 쉽지 않거든요. 감전까지, 야, 빠르게 써주면서 왼쪽 날려주네요. 킹타워를 열었지만 거기서 쓴 3엘릭서 차이로 결국 왼쪽으로 밀고 들어간 morten 선수의 너무나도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그리고 무난하게 화살까지만 쓰면서 왼쪽 타워 지켜주는 판단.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엘정을 또 오른쪽으로 이제 독 유도해주면서 써주고 빅스펠 뽑아준 다음에 천천히 안쪽에 수비적으로 운영을 해주지 않을까. 그러면서 자이언트로 엘릭서를 또 뽑아주면서 후반 운영을 해서 공격각을 좀 빼앗아 주지 않을까 싶어요. 예상대로 일단 오른쪽으로 엘정이 나왔고, 이번 턴을 또 어떻게 써줄지, 일단 견제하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올인 판단을 해줍니다. 일단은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일단 당장 지금 턴 이득을 봐줘야 되는 ian 선수라서 독까지 써주면서 견제를 해주고요. 누적들이 살짝 들어가 주긴 하는데 일단 확실하게 지켜줍니다. 이거는 자, 자이언트까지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무난하게 스킬로만 한번 간만 봐주고 또 천천히, 이번에 이제 단검 스택 빠진 턴 바로 자이언트 붙여줬는데 이거 어차피 피닉스랑 암흑마녀로 자를 수 있긴 하거든요. 왼쪽도 사실 폭탄명으로 독 맞더라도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턴 자이언트 진짜 세게 들어온 턴이라 스킬까지 써주고 암흑마녀 넣어주면 이거 오른쪽 수비는 어렵습니다. 왼쪽에 엘릭서를 너무 많이 뺐기 때문에 최저 엘릭서로 수비하고 들어간 공격이라 결국 2대 0까지 가주는 그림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야, 진짜 이렇게 대회 볼 때 뭐 팩 counting, 엘릭서 counting 잘한다라는 얘기는 사실 선수들에게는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뭐 잘한다 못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긴 합니다. 그런데도 자꾸 엘릭서 counting이 너무 좋다, 완벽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진짜 초반에 1대0으로 굳혔던 그 엘릭서 counting에서 나오는 그런 판단들이 와, 볼 때마다 진짜 경이롭기 때문에 CRL 진짜 볼 때마다 눈호강을 하게 되네요. 네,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서로 어떤 덱을 또 준비해 줬을지. 일단 morten 선수는 고우리로 무난하게 수비적인 스타트. 자, 일단 리프 쪽은 볼러로 받아쳐 주는 그림인데 반대쪽 로고 이러면은 토네가 있는 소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토네로 킹타워를 열기보다는 이게 로자까지 들어온 거기 때문에 빠르게 유닛 활용해서 힘싸움을 걸어줬는데 이거는 데미지 많이 들어오긴 합니다. 여기까지 2283. 그리고 킹타워도 아, 열리는 그림 아니네요. 이게 토네이도까지 써주면서 오히려 누적딜 한 대 넣어주고 여기까지. 이런 매미 데미지도 안 들어가죠. 토네가 빠졌으니까 과감하게 로고를 찔러줄 수 있는 판단이었고 수비는 무난하게 됩니다. 그리고 stack 빠졌으니까 바바통으로 엘릭서를 또 한번 뽑아주고 싶었다는 그림인데 데미지 한 대 허용. 자, 일단 초반은 ian 선수가 확실히 기분 좋게 스타트를 했고요. 로자 덱을 준비해준 ian 선수와 아직까지 메인 카드를 쓰진 않았지만 일자를 쓸 가능성이 또 굉장히 높은 morten 선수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맞아줄 거 맞아주면서 넘어가 주고, 아, 근데 이러면 일단 볼러가 좀 높긴 했어요. 그래도 매미로 피닉스를 잡는 그림이긴 한데, 자, 이러면 낚시꾼까지 쓰면서 무난하게 안쪽에서 수비가 잘 됐죠. 그래서 체력까지 좀 지켜주면서 넘어가는 턴이고, 자, 역공턴 놓치지 않고 사용해줍니다. stack 좀 많이 빠졌고 버텨주면서 리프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 토네까지. 자, 이러면 지켜주고 싶을 텐데 일단 리프가 높긴 했어요. 그러면서 큰 변수 없이 그냥 조금 더 앞서는 정도로 계속 가지고 있는 ian 선수고, 공격적으로 로자 계속 사용해주는 모습. 그래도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계속 고울이 써주면서 지키고 있긴 한데 다리 쪽에서 이제 역공턴을 못 보게 하려고 계속 피닉스랑 폭탄병 활용해주면서 좀 템포도 가져와주고 있습니다. 로자를 던지고 수비 유닛들은 다리 싸움에서 정리해주면서 역공각 없애고 이 반복을 계속 해주고 있는 ian 선수고, 그걸 알고 턴 나올 때 뒤에서부터 로자가 잠깐 일자각을 봤는데 이거는 좀 많이 아파요. 787까지.
자, 이번 턴 일단 낚시꾼도 먼저 빠지면서 빠르게 끌고 가고 진화 활용해서 세게 낚시꾼까지는 잘랐어요. 왼쪽에 데미지는 들어가는 턴인데 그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죠? 이러면 2400까지만. 자, 그래도 다시 한번 일자각을 봐주는데 이번 로자 수비 너무 중요합니다. 일단 골 이용해서 한 턴 버틸 수는 있지만 데미지가 한 대는 들어가죠. 여기까지. 그러면서 양쪽으로 또 넘어가는 각인데, 자, 리프가 볼러에 맞긴 했어도 진짜 애매하긴 합니다. 아, 누적딜을 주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계속 일자로 어느 정도 좀 반대쪽 맞아주면서 빌드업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맞는 거에 비해서 때리는 데미지가 크지 않은 상황. 자, fireball까지 활용해주면서 깔끔하게 수비적으로 운영하면서 fireball 던져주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파볼 던지나요? 아, 파볼 안 던지네요. 끝까지 그냥 스펠로 끝내려는 게 아니라 진짜 어떻게든 수비에서 실수 없이 깔끔하게 이길 각을 봐주고 있는 ian 선수입니다. 변수를 만들지 않기 위한 판단이죠. 그러면서 오히려 로자를 사용해줬어요. 그리고 건물 나올 걸 알아서 야, 진화폭탄명으로 또 각을 깔끔하게 봐줍니다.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끝까지 하지 않아주면서 안정적으로 1승을 챙겨주고 결국 1대1로 가게 됩니다. 제가 앞부분에서 말했던 또 언더독의 반란이 나와줄지 진짜 세 번째 경기가 더더욱 기대가 되네요. 자, 대망의 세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진화감전으로 손패 풀어준 ian 선수, 그리고 morten 선수는 로고로 뒤에서부터 천천히 빌드업. 이러면 ian 선수 덱이 좀 궁금해지는데 일단 진화카드 두 개가 모두 공개가 됐습니다. 아처퀸까지. 이렇게 되면 자, fireball로 아처퀸 체력 견제만 살짝 해주고 이러면 스킬 쓰면서 녹여주거나 앞에 유닛 빼줘야 되는데 그냥 스킬로 무난하게 힘싸움을 해줬습니다. 가드까지 이용해주면서 아, 광부로 각을 살짝 봐주는 감전까지 쓰면서 이러면 잘 잘랐죠? 이러면 지금 로자를 낸 입장에선 변수예요. 이게 아처퀸을 자르고 나서 수비 카드가 없을 때, 메인 수비가 빠졌을 때 쓰려고 했을 텐데 아처퀸 스킬까지 돌면서 데미지도 한 대 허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수비도 무난하게 쉽게 잘 됐어요. 이러면 morten 선수 좀 많이 맞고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ian 선수는 진화감전이 있기 때문에 광벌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추측을 해보고요. morten 선수는 진화 로자 덱인데 아직 남은 하나의 진화 카드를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예상대로 벌룬. 아, 진화 뇌전탑으로 좀 수비적으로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준비를 해줬는데 이러면 지금 단검 스택도 많이 뽑았고, 야, 화살 썼지만 체력이 조금 남으면서 진화 로자 또 이거 로자가 먼저 맞네. 아, 로자가 먼저 맞진 않아서 좀 덜 까다롭긴 하겠지만 그래도 진화 로자 또 분노까지 쓰면서 세게 들어갔습니다. 수비는 야, 가드까지 써주지만 데미지 너무 많이 허용이 됐고 엄마 마녀로 앞쪽에서 써주면서 여기까지. 이러면 타워 체력은 비슷해졌죠. 그리고 진화 기사턴 이용해서 벌룬각을 봐주는데 벌룬각을 볼 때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뇌전탑이랑 해골 드래곤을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 마녀까지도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벌룬으로 먼저 탱킹을 하고 광부로 누적딜을 해주는 것도 단검 스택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좋은 판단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이번 판은 진짜 누가 이길지 진짜 감이 안 와요. 일단 그래도 감전을 계속 사이클을 돌려주면서 진화 감전을 찾아서 그 턴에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ian 선수고요. 그걸 생각해서 변수가 없도록 이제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되는 morten 선수인데 이번 진화 로자 턴 진짜 세게 들어왔고 분노까지 써보지만 뚫을 수 있는 턴은 아닌 걸로 보이죠. 자, 아처퀸이 끌리면서 잘렸고, 자, 이렇게 되면 스택이 빠졌을 때 광부로 누적딜을 넣어주는 판단이죠. 이걸로 계속 갉아 먹어야 되는 ian 선수고 오히려 벌룬각이 진짜 안 나올 걸로 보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아마 타워에 붙어서 그 폭탄 데미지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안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자, 계속 단검 스택 없을 때 광부로 갉아먹어주고 있지만 이렇게 낚시꾼으로 계속 견제해주면서 아처퀸이 빠진 턴, 이러면 스킬 써야 되죠? 스킬 쓰면서 로자 체력은 빼주긴 하는데 어차피 뒤에서부터 빌드업을 한 턴이라 진화 로자 턴을 사용해 줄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저 폭탄 타워를 잘라야 그 각도 나오는 거죠. 이런 폭탄 타워가 한 번 더 돌 수 있기 때문에 결국 한 번 더 돌려주면서 안쪽에서 수비해주는 모습. 자, 이러면 중요한 건 데미지가 들어가요. 단검 스택이 빠졌기 때문에. 아, 이런 수비각이 없어서 마무리가 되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 벌룬으로 어떻게든 각을 봐야 돼. 274면 지금 그래도 분노의 파블로 끝날 체력은 아닐 걸로 생각이 되고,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데 결국 수비에다가 파블까지 쓰면서 일단 한 턴 늦추긴 했습니다. 사실 그 목적으로 공격을 온 벌룬이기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또 공격각을 봐주긴 해야 돼요. 분노 쓰고 이런 파블까지도 쓰나요?
일단은 수비 먼저 택해주는 판단. 파볼. 이러면 분노가 돌면 마무리가 될 각이 나오죠. 아, 이렇게 결국 다음 벌룬각까지는 보지 못하면서 몰튼 선수가 2대1로 ian 선수를 잡고 ian 선수는 여기서 아쉽게도 탈락을 하게 됩니다.